앞서 뉴스에서도 전해드렸듯이 내일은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구 환경 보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자는 의미에서 제정됐는데요. 오늘의 시사용어 사전에서는 세계 환경의 날에 대해서 정리해드립니다. 세계 환경의 날은 국제사회가 지구 환경 보전을 위해 공동 노력을 다짐하면서 제정한 날입니다. 세계 환경의 날은 천구백칠십이 년 지구 환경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최초의 국제회의인 유엔 인간환경회의에서 제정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환경의 날을 제정하고 올해로 이십오 회째를 맞이했는데요. 유엔 인간환경회의는 국제연합인 유엔 산하 환경전문기구인 유엔 환경계획을 설립했습니다. 이 기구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매년 그 해의 주제를 발표하고 대륙별로 돌아가면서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콜롬비아에서 생물 다양성이라는 주제로 개최하는데요. 각 나라에서는 주제를 중심으로 부제를 선정합니다. 우리나라는 생물 다양성에서 더 나아가 녹색 전환을 부제로 오늘 국립생물자원관에서 환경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